청주시립교향악단 제11대 예술감독 겸 상임지휘자 취임음악회 The First가 오는 12월 21일 목요일 저녁 7시 30분 청주 예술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펼쳐집니다. 에너지 넘치는 활기찬 무대로 관객을 압도시키는 청주시립교향악단 최초 여성 지휘자인 김경희 예술감독 겸 상임지휘자의 지휘로 청주시립교향악단의 웅장하고 섬세한 연주가 함께해 관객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이번 공연은 베르디의 시칠리아의 저녁기도 서곡과 프로코피예프의 교향곡 제5번이 연주되어 잊지 못할 2023 송년의 밤이 될 것입니다. 또한 퀸 엘리자베스 콩쿠르 바이올린 부분 한국인 최초 1위 바이올리니스트 임지영의 협연으로 시벨리우스의 바이올린 협주곡을 연주해 깊은 울림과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. 대한민국 교향악계 최초이자 청주시립교향악단 최초의 여성 지휘자 김경희 제11대 예술감독 겸 상임지휘자의 취임음악회 The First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.